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사도가 다시 한번 강조한 것은 앞에서 언급했던 대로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더 큰 성장을, 더 큰 진보를 이루기 위하여 표대를 향하여 앞으로 나간다고 했습니다. 그 표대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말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더 많이 닮아가는 것을 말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여기서 사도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조금 더 남들보다 성숙했다라고 하는 성도들을 두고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12절에서는 온전이라는 말은 완전한 것을 말하지만, 절대적인 완전함을 말하지만, 15절인 오늘 이 본문에서 온전히 이룬 자는 절대적인 의미가 아니라 상대적으로 좀 더 성숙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좀 더 성숙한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한다라고 하는 거는 더 많이 집중하고 지금 그렇게 성장해온 그대로 더 진보를 이루기 위하여 매진해 나가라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15절을 그렇게만 잘 이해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본문을 이해하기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달려간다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나타내 주시리라. 그러니까 뭔가 신앙의 열매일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더 큰 은혜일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그런 성숙을 이뤄가는 사람들에게, 성도들에게 더 많은 것들로 보여주시고 함께 해주신 것을 나타내 주실 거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16절에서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라고 하면서 15절 말씀에서 언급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죠. 그런 식으로 지금까지 성장해온 성숙한 성도들이여, 그러면 그 발걸음을 멈추지 말고 조금 더 진보해서 앞으로 전진해서 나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가 이제 하는 말은 매우 의미 있는 이야기인데, 자신이 그러한 진보를 이루어왔으니 나를 본받으라, 나처럼 그렇게 성숙해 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문제는 우리가 이쯤에서 한번 전체를 빌립보서의 전체 내용과 또는 사도의 서신서 전체의 내용을 견주어서 한번 생각해 볼 때에 어떤 의미에서 성숙을 이루어 가야 할까라고 하는 문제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것은 뭐냐면은 본 서신서의 흐름 속에 계속해서 주의해야 할 것을 말해왔던 것은 할례를 우리와 같이 받자라고 했던 유대주의자들을 주의하라고 했었어요. 예수님만 믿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래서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 유대인처럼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완성하라고 하는 유대주의자의 유혹을 주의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해왔던 거거든요. 그러면 그러한 말씀과 견주어서 생각해 볼 때 이런 성숙을 이룰 수 있는 기반은 어디에 있는가? 바른 신앙과 깨달음의 바탕 위에 신앙이 성숙한다고 하는 것을 전제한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바른 신앙 위에 서 있지 않으면 아무리 성숙하려고 한다 해도 소용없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사실은 넌지시 말하고 있는 것과 다름이 없어요. 본문의 말씀은 그런 내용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사도는 우리들이 혼돈에 빠지기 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하나님의 복음의 명료한 가르침보다는 애매한 요소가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그런 것에 빠지지 말아야 되는데 이런 거예요. 그 세례를 받을 때, 예를 들자면은 세례를 받을 때 이렇게 침례로 물에 들어갔다 끌어올리는 침례의 방식으로 세례를 받아야만 진정한 세례다라고 주장하는 것과, 또 머리에 물을 뿌려서 이 집례자에 의해서 세례를 받는 것이 옳다라고 하는 이런 문제의 논쟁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러한 명확하지 않는 논쟁거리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거예요. 사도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그거거든요. 그러면서 18절, 19절로 넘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희미하고 명백한 가르침이 아닌 것 가지고 사람들은 논쟁이 굉장히 많아요. 그것도 어느 정도 중요하게 정리를 해놓을 것은 정리해야 되지만은 그런 것에 논쟁에 많이 빠지지 말고 아주 명료한 가르침 위에 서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서만이 진정한 하나님의 의를 힘입을 수 있는 존재잖아요, 우리가. 이것은 너무너무 명백한 가르침이거든요. 그러면 유대주의자들이 말한 것처럼 행위 구원론은 사실은 명료한 복음 진리의 가르침에 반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매우 명료한 가르침이에요. 그래서 행위 구원론 같은 것은 명료하게 잘라내서 우리가 구분해서 버려야 할 것이고 경계해야 할 것인 것을 우리는 알고 명료한 이러한 가르침 위에 굳게 서는 거예요. 그런 대신 명료하지 않는 논쟁거리 가지고 신앙의 생활을 허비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가. 그러면서 믿음과 행함으로 잘 이루어져. 그러니까 신행일치, 믿는 것과 행함이 일치를 이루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기본적인 토대를 이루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명료한 가르침인 교리 위에 서는 것이고, 명료하지 않는 문제 가지고 너무 휘말려 들지 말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면 명료한 가르침을 가진 우리들은 올바르지 않는 이단의 교리 같은 것을 명확하게 구별해서 퇴치시킬 수 있는 신앙의 토대 위에 굳게 서는 거죠.
거기 위에 진보를 이루어가라. 날마다. 그렇죠? 다 이뤘다 함도 아니요. 완전히 이루고 완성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부족한 가운데 있기에 다 성숙을 이루어가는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날까지 그 일을 이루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도는 아주 중요한 그 예를 하나 들었어요. 그게 18절과 9절이거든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들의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했거든요. 무슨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십자가의 정신과 십자가의 삶을 살아라, 그 뜻이에요. 그는 그러지 않는 사람들은 멸망의 길을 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아주 명료한 복음 진리 위에 서서 신앙의 진보를 이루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중에 중요한 하나의 예를 든 거예요, 사도는. 그건 뭐냐면은 십자가의 정신과 십자가의 삶을 살아라. 그리고 거기에 진보를 이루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십자가의 정신과 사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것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부활하신 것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승천하신 것은 정말 우리에게 엄청난 일을 보여주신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 전체를 값주고 사신 삶이 되어버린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행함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쏟아낼 만한 다른 곳이 그 어디에도 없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하신 이 삶이 우리가 생각해야 할 일이고 우리가 따라야 할 일이고 우리가 순종하고 좀 더 성숙해 가야 할 아주 명백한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가 그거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떠난 사람들이 참 많다. 그리고 그들은 십자가의 정신과 삶에서 떠난 사람들은 그들의 신은 뭐라고 해요? 배. 자신의 배. 배라고 하는 것은 자기 욕망이거든요. 자기의 욕망이 자기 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길은 멸망의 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희미하고 명료한 가르침이 아닌 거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논쟁하면서 신앙생활을 허비할 때가 많지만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된다. 아주 명료한 가르침 위에 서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정신과 그 삶으로 매진해 나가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을 아주 뚜렷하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줌으로 우리가 수요일 모임 갖고 있잖아요. 그거를 짧은 시간 내에 저희들이 수요일 밤 또는 오전에 시간을 우리가 만들어서 예전에 우리가 갖췄던 대로 수요 예배와 기도회를 다시 회복시켜서 시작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라고 생각하고요. 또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우리 가운데 있고 단순히 성경 공부로만 충분하지 않으니까 오늘 말씀처럼 바른 신앙 위에 서는 것은 너무 명료하게 중요한 것이고, 그리고 명료한 신앙의 토대 위에 섰다면 그는 성숙해 가야 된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전진해 나가야 된다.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예가 있는데 십자가의 정신과 그 삶을 살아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정신은 우리를 위하여 값주고 사신 위대한 구원의 역사의 정신 위에 서고, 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한 것처럼 또한 우리가 또 남을 생각하여 2장에서 그거 나왔거든요. 2장에서 그걸 사도가 말했었어요. 만약에 너희가 너희 형제 자매를 섬기고자 하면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말씀을 쭉 이어가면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한 일을 쭉 진술했어요. 2장에서. 그게 십자가의 정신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웃을 섬기라고 하는 것도 단순히 인도주의적인 그러한 섬김이 아니란 거죠. 십자가의 정신에서 흘러나온 섬김이죠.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굳게 서야 된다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사도가 더 매진해 가야 할 것을 촉구하는 이 말씀 위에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은혜의 말씀으로 이 아침에 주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을 새롭게 붙들게 하시고 우리가 붙들려져서 또 우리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흩어져 있는 인천 열린교회 모든 권속 위에 주의 은혜가 넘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